자, 오늘 아침의 말씀은 이제 주님께서 어제 이제 천국에 들어갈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어린아이도 말씀하셨고, 부자가 이 천국에 들어가는 거는 오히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게 훨씬 쉽겠다. 그런데 그 오해하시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자가 왜 천국에 못 갑니까? 부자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영혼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들에게 있어서 한 가지 이제 이 간과가 되는, 일반적으로 간과가 되는 것이 이 모든 건 내가 노력해서 이룬 것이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거를 주님께서 경계하신 것입니다. 그런 부자나 그렇지 않은 분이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그걸 인정하지 않게 될 때에는 거기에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정말 이제 주님께서 진지하게 말씀을, 심각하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데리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12제자를 딱 데리고 말씀하시는데, 자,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 올라가거든. 그런데 지금까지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된 글들이 있잖아. 이게 이제 나에게 임할 거야. 인자에게 임할 거야. 바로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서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채찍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정말 채찍질을 너무 심하게 해서 그를 죽일 것이지만 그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초림하시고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태어나서 말씀을 보고 성경을 통해서 배웠으니 그 내용을 알지만, 여러분, 그 당시 제자들은 이걸 알까요? 모를까요? 그 당시 제자들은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사실은 이 제자들 12명을 불러서 이 설명을 하신 것이고, 또 주님은 이미 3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당신께서 어떤 일이 있으실 것인지 직간접적으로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그런데 34절을 보게 되면 뭐라고 나오죠? 34절 보는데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그 말씀이 감추어져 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콕 찍어줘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자, 다음 말씀이 그거 딱 연결이 되는 거예요. 갑자기 여러분, 맹인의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맹인이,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가셨는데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들이 웅성웅성 웅성웅성 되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묻습니다. 그렇게 지나가던 사람이, 아니 다른 게 아니야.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소리를 듣자마자 앞을 못 보고 늘 구걸하던 맹인이 소리를 질러서 뭐라고 그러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소리를 질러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앞서가는 자들이 아이 그 무슨 맹인 주제에 그런 거를 해. 조용히 하라고, 그냥 조용히 하라고, 잠잠하라고. 그래도 이 사람이 여기에 위축이 되지 않고 기도 죽지 않고 어떻게 하죠? 말씀 보게 되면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들으셔요. 그래서 딱 머물러서서 명하시기를 뭐라고 하시죠? 데려오라고 하면 데려오라. 그럼 앞을 못 보니까 잘 못 움직이니까 데려오라고 하죠. 그럼 이거 보게 되면 예수님께 굉장히 아주 깊이 있게 세심한 배려를 하시는 거예요. 데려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물으시죠. 너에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바로 역사가 나타나서 보게 됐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것을 보고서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왜 맹인의 비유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이제 목숨을 잃으신 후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데 이런 얘기를 콕 찍어서 제자들에게 얘기해 주었는데 제자들은 이해를 못할까요? 아직까지도 여러분 육의 눈이 큰 거예요. 영의 눈이 아직까지 안 열린 거예요. 그러면서 맹인의 비유를, 맹인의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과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육의 눈을 떴어요. 영의 눈이 감긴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영의 눈을 떠야 되는데 영의 눈을 뜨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의 눈을 뜨는 과정은 쉽지 않아요. 이 맹인이 예수님께 자기가 이렇게 앞을 보지 못하니까 보기를 원한다고 하는, 이렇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이 기도 요청을 했을 때 사람들이 방해하지 않습니까? 방해합니다. 내가 영적으로 눈을 뜨려고 할 때 이 모양 저 모양이 사실은 우리에게 방해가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걸 넘어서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영적인 게으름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얘기, 영적인 게으름. 하면 필요성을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마음은 너무 안타까우시거든요. 못 봐요. 못 깨달아요. 옆에 사람들이 더 방해를 하죠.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떡하죠? 안 눌려요. 안 밀려요. 더 큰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더 크게 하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도 영적인 눈을 뜨려면은, 여러분 육의 눈을 따른 사람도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면 아무리 콕 찍어주고 아무리 말씀을 가르쳐줘도 그걸 깨닫질 못해요. 지식으로는 알아요. 여러분 말씀을 지식으로 아는 것과 삶으로 여러분 아는 것 너무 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30cm 여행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깨달으면서 마음까지 가는 거. 어떤 사람은 이 30cm 여행을 평생 못 마치고 살아요. 그게 뭡니까? 영의 눈이 떠진다고 하는 게 믿음인 거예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시켜 주시고 이거로 끝내지 않고 내가 주님 품에 갔을 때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한다고 하는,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고 내가 가야 할 곳은 따로 있다고 생각하는 것, 믿는 것, 이게 여러분 영안이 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렌즈를 가지고 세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사는 곳이 여기가 다가 아니고 나는 주님 계시는 그곳 가는 거예요. 주님 부르실 때 거기가 바로 천국인데, 바로 오직 예수, 오직 예배, 오직 천국 신앙을 제가 강조하는데, 이 천국의 신앙이 렌즈가 열리고 이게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자, 그 렌즈를 가지고 한번 보십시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이 땅에서 고생하고 힘들고 어려워요. 이 땅에 사는 게 모든 것이 전부 다라고 하면은 정말 소망이 없고 구원의 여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여긴 잠시 있다 가는 순례자의 길인 거예요. 내가 갈 곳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일희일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사람 살아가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에 어느 정도 영향은 줄 수 있지만 여러분 흔들리죠. 흔들리다 좀 뿌리채는 안 뽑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영안이 열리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게 다 영안이 열리게 되면 여러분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언제 영안이 열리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요. 예수님께서 삶으로 가르치셨거든요. 평상시에 삶으로 가르치셨어요. 여러분 이 동물의 세계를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엄마 이 맹수가 이 자기 새끼 맹수 가르칠 때 여러분 이렇게 앉혀놓고 자 들어봐 이렇게 안 가르쳐요.
사냥하는 법을 보여요. 여러분, 새끼들은 아무 생각 없이 이러고 있어. 그냥 엄마가 잡아다 주면 그거 먹는 거야. 근데 여러분, 그게 어때요? 엄마가 그게 바로 가르치는 거예요. 얘들이 커서 엄마의 품을 떠나 자기도 엄마가 하는 걸 보고서 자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3년 동안 가르치실 때 여러분 이런 모습으로 사셨거든요. 예수님께서 구약에 나와 있는 선지자들의 예언처럼 십자가를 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난다. 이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 순교해요. 예수님 12제자가 그 주님께 배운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가르치게 순교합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제일 먼저 순교했어요. 순교하지 않고 수를 다한 사람이 누구죠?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쓴 사도 요한 한 사람이 다 순교했어요. 베드로는 여러분 전설에 였거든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했다고 그랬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만듭니까? 여러분, 영안이 열리니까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 여기까지 봐도 그러면 2차원, 3차원의 세계, 4차원의 세계가 있다는 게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이라는 게, 그래 제가 오직 예수, 오직 예배, 오직 천국을 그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예배가. 왜 제가 오직 예수, 오직 예배, 오직 천국을 강조해요? 여러분, 사실 지금 우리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벌써 3주를 넘어섰어요. 어제 이제 정부에서 또 4월 6일 날 개학하겠다고 연기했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도 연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 여러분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 여러분 다 하나 돼서 이 동조하고 이걸 빨리 퇴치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교회가 겪는 이 어려움, 교회뿐입니까? 어마어마 모든 세계가 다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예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예배가 뭡니까? 예배는요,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예배는 주님께서 친히 만드신 거예요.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에서는 이 예배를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고, 그래서 여러분 전쟁터에다가 예배를 쉰 적이 없는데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여러분 보수적인 교단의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가슴 아파 고통스러워하는 게 이 부분이에요. 저 역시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신앙의 자유와 여러분 집회의 자유는 생각을 좀 따로 해야 돼요. 여러분 만약에 감염이 되게 되면 예배를 못 드려요. 건강을 잃어요.
그러나 영안이 열리게 되면 이런 것도 통전적으로 볼 수 있는 여러분 문이 열려요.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신앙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우리 부모 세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여러분 그렇게 종말론적 천국 신앙이 건강하셨어요. 여러분 이성봉 목사님, 여러분 예수천당 아니 예수천당. 여러분 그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왔습니까? 여러분 저는 영안이 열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영안이 열려야 여러분 모든 것을 신앙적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착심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영안이 안 열리면 이 땅의 것에 집착하고 이 땅의 것에 여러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정상에서 세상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보는 눈 가지고 다 모든 걸 판단하는 거예요. 그게 힘든 거예요. 누가 힘들어요? 본인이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가 그게 아니야. 그 교회는 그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이 열릴수록 계속 도와주는 게 목사고 교회고 신앙 공동체예요. 그러면 여러분 영안 열리면 내 삶이 여러분 팍팍해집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영안이 열리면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기도하셨던 것들, 기도의 제목들, 문제점들 다 풀립니다. 더 많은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비밀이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영안이 꼭 열리셔서 정말 구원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여러분 많이 누리시고 축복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자유해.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나는 자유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을 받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자녀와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